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 지난 목요일에 노회에서 어, 실시하는 목회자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서 우리 부목사님들과 함께 차를 타고 양재동을 지나는데 혹시 여러분들 그곳을 지나시면서 높이 솟은 태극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오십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높이 있는 태극기를 간혹 보곤 했는데 그날 갑자기 문득 보니까 기가 반쯤 내려져 게양이 되어 있는 거예요. 뭐 잘못됐나? 어디 전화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날이 바로 팔월 이십구일, 우리나라가 일제의 주권을 빼앗겼던 경술년 국치일을 기억하는 날이었던 모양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렸던 그 아픔을 다시금 반쯤 내려진 태극기가 제게 주었습니다. 그 마음이 안타깝게 느껴지면서 그때 그 백성이 겪었을 큰 슬픔이 저를 이렇게 사로잡는 듯 하다가 삼 주 전에 우리가 드렸던 광복절 감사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곱씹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게 조국을 잃고 주권을 빼앗겼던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독립과 광복이라는 엄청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새삼 벅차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그런 마음을 더욱 분명하게 가질, 가지게 됐던 것은 아마도 그 전날인 수요일 날 우리 교우들과 함께 강화도에 있는 신앙 유적지를 방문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화도는 정말 파란만장한 역사를 지녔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고려시대에 몽골의 침략에 맞서 싸웠던 곳이었고, 조선시대에는 병자호란과 임진왜란 당시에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로서 치열한 전장이 되었던 곳이었습니다. 역사 시간에 배우셨던 병인양요, 신미양요의 장소도 바로 강화도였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 민족은 근대의 첫 번째로 맺은 조약이지만 불평등 조약으로 기억되는 강화도 조약을 그곳에서 일본과 체결하게 됨으로써 본격적인 국권 수탈의 아픔을 겪기 시작합니다. 강화도에 있었던 많은 우리의 조상들이 겪었을 아픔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어느 땅보다도 일찍이 복음이 심겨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의 씨앗이 심기워진 것이 무럭무럭 자라가서 크지 않은 섬인 듯 하지만 이백십 개의 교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세계 어느 지방 단위 중에서도 가장 복음화율이 높은 곳으로 손꼽히는 곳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참 귀하게 느껴졌던 것은 교파와 교회가 상관없이 가장 잘 연합하여 세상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들여다볼수록 그 섬에는 민족의 고난과 한국 교회의 은혜의 역사가 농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시련을 견디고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분명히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미 한참이 지난 과거의 일이고, 그리고 지금은 그 아픔의 세월들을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절의 일들을 듣는 것만으로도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는 느헤미야처럼 그게 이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벌어지고 있는 슬픔의 사건이라고 들려진다면 그 마음이 더 얼마나 아플 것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서의 첫 장면은 바로 그렇게 느헤미야가 애달픈 조국, 아름다운 도성 예루살렘의 슬픈 소식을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전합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혈통상 유대인이긴 해도 예루살렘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고향도 아니고, 그리고 조상적에 그곳에 살던 유대인들이 포로되어서 끌려왔다가 그 후손으로 아마도 포로 삼 세대 혹은 사 세대 정도로 태어났기 때문에 직접적인 연관을 찾기 어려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사이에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고 바벨론마저도 페르시아에게 패권이 넘어간 그 많은 세월이 흐른 시간도 있었지 않습니까? 놀라운 것은 그러한 역사의 격변 가운데에서 포로의 후손 출신인 느헤미야가 제국의 왕, 그 왕의 가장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술 맡은 관원의 자리까지 올랐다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은 왕이 마시는 술이나 음료를 담당하고 관리하고 혹시 누가 거기다가 독이라도 타서 살해하려고 할까? 이런 위험을 막아내야 하는 측근 중에 측근이요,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죠. 더 말할 것도 없이 왕에게 큰 힘을, 신임을 받은 그러한 관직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느헤미야가 고향 땅 예루살렘을 다녀왔다는 이들을 몇 사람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해 들은 예루살렘의 소식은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것이죠. 삼 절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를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느헤미야는 수산궁에 있는 페르시아의 고관으로 있지만 이미 많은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들과 그의 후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바사왕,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왕이 되자 그 전에 제국이었던 바벨론과는 달리 페르시아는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 유화적인 정책을 폅니다. 그래서 포로로 끌려왔던 이들이 원하면 각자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방령을 내립니다. 그뿐 아니라 돌아가서 정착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나중에 총독의 역할을 맡은 이가 약 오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덕에 그리고 고레스 왕의 도움을 힘입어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엄청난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일 차 귀환으로부터 약 팔십 년 정도의 세월이 흘렀을 때 이번에는 고레스의 그 해방령의 연속선상에서 이제 또 다른 약 오만 명 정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의 인솔 가운데 두 번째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도 약 이제 십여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 문제는 느헤미야가 전해들은 소식처럼 정말 그 아름다운 은혜가 충만한 성전을 회복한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어서 이전처럼 영광스러운 도성이 더 이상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 성벽 터는 그렇게 온갖 잡목들과 더러운 오물들로 뒤덮였고 곳곳에 있었던 성문들은 불탄 채 방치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사실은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을 것이겠으나 그가 들었고 마음의 기억으로 새기고 있었던 그 아름다운 예루살렘과는 전혀 딴판인 그러한 현실의 모습 앞에서 큰 슬픔을 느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느헤미야처럼 큰 슬픔을 느끼실까요? 우선 우리는 느헤미야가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큰 슬픔을 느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예루살렘이 그저 우리 조상들의 땅, 내가 아는 사람들이 살기도 했었고 지금도 살고 있는 그런 알만한 땅이어서가 아니라 바로 그곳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곳이요, 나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보내신 땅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성의 황폐함이 하나님의 마음의 아픔일 것을 깨달았고, 그래서 그 자신의 마음도 아팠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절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분명히 실망스럽고 슬퍼할 만한 일 중에 있었지만, 그리고 예루살렘의 상황은 말할 것도 없이 절망적이었지만 느헤미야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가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었다는 증거가 뭐냐 하면 바로 그가 기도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만이 기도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 왜 난 기도하지 않지? 이 정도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도 왜 기도하지 않지? 이렇게 감사한 일이 있는데도 왜 기도하지 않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니까요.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 모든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었고 결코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지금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깊은 절망 속에 계신 분이 있습니까? 정말 오늘 교회도 겨우 나오신 분 혹시 있습니까? 말 못할, 누구에게도 말하기 힘든 그런 슬픔과 고난 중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고민하고 혼자 발버둥 친다고 해서 그 어떤 한 조각의 희망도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심을 믿고 결코 놓치지 않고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느헤미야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바로 내 일, 하나님의 일이 곧 나의 관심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즉, 이 상황이 나로 인하여 기도하게 하시는 일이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이 편안한 시대 가운데에 모여 있지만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날마다 시간 날 때마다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위험천만한 중동과 세계 여러 나라를 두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지금도 저 북녘 땅에 슬픔 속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그들에게 마음을 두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해 나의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생각을 나에게 주신 것은 나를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이 있는 곳으로 부르셨다고 하는 거룩한 사명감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음을 기뻐하는 자들이 기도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믿음 생활 꽤 오래 했다고 이렇게 자랑 삼아 말씀도 하시면서, 그리고 꽤 그 세월이 오래되었다고 자타가 공인하는데도 여전히 기도하는 거 보면 그저 자기 자신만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조금 더 기도한다 그러면 내 자녀, 우리 집, 내가 가진 것들, 나와 상관 있는 사람들, 겨우 그 정도 잘 되기를 원하는 것, 그 일들이 하나님 앞에 복받기를 원하는 것은 참 안타까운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 자신의 관심에만 머물러 있던 우리를 불러일으키셔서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곳으로 이끄십니다. 보게 하십니다. 그곳에 소망을 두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헌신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섬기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신은 비록 뭐 여러 가지로 불편함 없는 수산성에 살고 있지만 고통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계신 그곳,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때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가만히 그리고 솔직히 생각을 해보면 언젠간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말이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고 한 번도 보지 못한 선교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 몸과 마음 헌신하면서 중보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땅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아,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어느새 도로 나만 위하는 나의 욕망에 사로잡힌 백성이 되고야 말았느냐는 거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지 않고 내 욕망에 우상에 내 마음을 뺏겨 버렸기 때문 아닙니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안타까운 현실을 보면서 무거운 마음으로 책임감을 느끼면서 행동에 나설 결심을 합니다. 기도하면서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을 주시고 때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게 된다면 더욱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땅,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를 믿고 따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는요, 정말 믿음으로 중보하며 도와야 할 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언뜻 보면은요, 좀 흐트러진 것 같거든요. 제대로 믿음 안에 살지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를 바로 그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면 돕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붙들어 그를 하나님 앞으로 같이 이끌어 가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 마음에 붙들린 바 되지 못하면 판단하게 돼요. 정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십니까? 제가 목사님들 흉보려고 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목사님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한국 교회가 어쩌느니, 목사들이 어쩌느니, 교인들이 어쩌느니 이러면서 정말 불평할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거리들을 한정없이 끄집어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말하고 단 한 가지 행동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마음을 주셨다면 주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민족의 아픔 앞에, 교회의 상처 앞에, 혹은 때로는 성도들의 연약함 앞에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느헤미야는요, 그 소식을 듣고 즉시 기도했어요. 어째서 이렇게 즉시 기도할 수 있는 줄 아십니까? 그가 늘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늘 기도하던 사람은요, 기쁜 일 만나도 감사의 기도를 하게 될 것이고요, 답답한 일 만나도 간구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늘 기도하지 않으니까 힘들면 힘들다고 안 하고 즐거우면 즐겁다고 즐거운 일 쫓아다니고 마는 거죠. 평상시에 기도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도로 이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됩니다. 기도 생활 없이는 절대로 어떤 고통과 환난도 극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쉬지 말고 겸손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따지고 보면 느헤미야의 기도는 철저히 중보 기도였어요. 찾아볼수록 눈곱만큼도 자기가 이득 보는 그러한 간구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자기 동포, 자기 형제를 위한 기도였다고 하지만 그들이 당장 자기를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었죠. 게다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우리 눈에 볼 때에 이게 뭐 그렇게 죽고 사는 문제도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기도 합니까? 그러나 그는 기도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문제가 죽고 사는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문제였음을 그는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인도하심을 따라 걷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먹고 사는 문제보다, 죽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은 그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무슨 기도부터 하나요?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니까 회개의 기도를 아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깨달았어요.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터의 문제는, 그래서 더럽혀진 예루살렘의 문제는 단지 무너져 황폐한 채로 방치된 성벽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백성의 죄의 문제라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고, 그것을 일으키는 모든 문제의 근원은 바로 우리 죄의 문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눈앞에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지만 이 문제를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보게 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힘대로 살, 살려고 애를 썼던 것이고, 그러다가 범죄하면서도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모든 문제를 바라보십시오. 절망 대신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을 의지하여서 나와 온전한 관계로 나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려는 하나님과의 모든 영적 관계를 온전케 할 수 있는 회개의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시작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느헤미야가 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은총을 부어주십시오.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그런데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대로 돌이킬 때 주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을 기억하고 믿는 사람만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니까요. 열심히 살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살죠. 시험을 공부하면 다음 달에 시험이 있다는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이 시험 공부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약속은 사실 아득한 옛날의 약속이었다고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무려 천년도 넘은 세월 너머에 모세에게 주신 약속, 그 약속을 지금 내게 주신 약속으로 붙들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주셨던 좋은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이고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 앞에 돌이킬 때에, 자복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에 주님은 우리를 인하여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신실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게 은혜를 베푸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그 하나님 앞에 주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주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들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일하게 하실 그 모든 하나님의 사랑의 터전 위에, 민족과 열방 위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는 주의 놀라운 사역들 위에 주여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약속 있는 이 기도를 마음에 품고 소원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